진짜. 아, 영어 잘하는 뭐 우리 2030 지금 여성분으로만 한정하면 남성분들 뭐 당연하지만 남성까지 합쳐서 2030에 여러분 젊은 세대에서 영어를 한다. 폼 나죠. 그죠? 네. 아니 진짜로 안 그래? 응? 그래서 내가 맨날 얘기하잖아. 카페 같은 데 가서 영자신문 하나씩 갖고 가라고. 여기 지금 우리 학원 영자신문 쌓이고 있잖아, 지금. 안 봐가지고, 아무도 안 봐가지고. 그냥 하나 가져가, 하나. 여러분 영자신문 이벤트 할게요. 여기 와서 하나씩 가져가세요.
영자신문 근데 맨날 이거 봐요?
난 구독하지. 방금 subscribe 했으니까 subscribe to, I subscribe to couple of newspapers, including one English newspaper. So you can grab one. 그냥 하나 가져가. 그냥 접어지는 거 아무 선생님 이거 가져가도 돼요. 그냥 물어봐도 되고 그냥 아니 없으면 가져가는 것 같다 싶을 게 그냥 가져가. 가져가서 이렇게 보고 싶은 거 보고, 아니 뭐 갖다 놓을 필요 없어. 그냥 버려도 되고 집에 또 신문지를 써도 되잖아요. 영자신문 가져가. 영자신문 이벤트 할게요, 여러분. 여기 남아 돌아요. 와서 그냥 하나 가져가요. 아, grab one. 가져가. 또 그것도 공부하고 괜찮아. 오프라인 영자신문 이벤트. 영자신문 픽업 이벤트. Sounds good. 가져가시기 바랍니다. 아, 그걸 몰랐구나. 여기 그냥 좀 가져가세요. 내가 좀 얘기 좀 해야겠다. 와서. 많이 있으니까. 오케이. 네. 그래서 영자신문을 들고 카페 간다. 오케이? 네. 안 보더라도 카페에서 커피 마시면서 다른 공부를 해도 영자신문을 테이블 위에 올려놓는다. 그러면서 커피와 함께 사진을 찍는다.
인스타에 올리.
<laughs> 인증샷을 올린다. 나 위준성 어학원 올려달라는 부탁 안 했다. 니들 알아서 해라. 하루의 일상. 영어와 함께 영어 영자신문. 아, oh my God.